가만있어. 이, 어, 컷.
컷.
아, 이러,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오케이, 사인 나오면 준비됐나?
야, 레디.
어?
야, 야, 레디.
아, 지금부터 시작.
액션.
어, 오케이.
뭐해?
자, 먹자.
아, 이거.
아유, 참. 야, 진짜 국물 진국이다.
아이고.
어? 야, 쭉 들어.
애썼네.
역시 뱀딸기야.
아유, 닭털 뽑는 놈.
쭉 들으라고. 야, 고미란.
아유, 이게 언제 또 먹어봐 이거.
아이고, 씨.
아유.
야, 박미란이도 들었는데 고미란이가 안 들어.
맨날 고민하냐. 나는 들었다 놨다 안 했는데, 진짜.
야,
야, 정환아, 나는, 알지?
잘 먹네.
착착 감기.
아휴, 맨날 씨발 나한테 들었다 놨다 그래.
잘 먹어.
혜진이,
야, 정환아.
해지 해지.
유해진이,
아, 그래?
유해진이 형이야.
야, 고미란.
아예?
야, 너무 닮았어. 그지? 친척은 아니지.
야, 친형이야.
아, 치.
진짜 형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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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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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큰일 나.
야. 아, 잠깐만.
예, 다시.
맞아. 큰일 나.
어.
또 해!
뭘 또 해? 이제 다.
어디부터 시작해?
<laughs> 나 이제, 슬슬, 나 이제.
아, 이, 아,
아, 유해진이 여기서부터? 유해진이가 비슷하다고 얘기하는데.
야, 너 카메라를 <laughs> 잘 봐.
야, 이 카메라를 못 보겠어.
야, 카메라를 보라고.
아, 얼굴 좀, 좀 보여줘봐.
그래. 아, 참네.
아, 이거 잘생긴 얼굴 한번 들어봐요.
아, 야, 룰루, 네가 가장 행복하다 이놈아.
얼굴이요. 어, 엄배. 참나.
아이고 참.
아유.
어. 아이고.
아이고.
행복해요.
아니 네가 한다고 하는 거.
야, 세창아, 빨리 와. 털 뽑자. 아이고, 뺀질이다. 겁내 뺀질이요, 뺀질이. 결국은 내가 뽑고 있네, 털을. 아이고. 뺀질, 뺀질 내가.
드라마가 있겠지. 드라마가 있겠지. 아우, 나 진짜 저런 새끼가 다 있냐?
나를 보고 있잖아, 네가 지금 보는 거.
또라이 아니야, 저거?
아, 근데 아니 근데
저 닭 잡으러 하려면 아마 지구를 떠날 거야, 아마.
아, 나 안 한다 그랬잖아.
얘가 뱀을 잡아먹어갖고, 어, 수탉인데 털도 몇 개 없이요.
나 쟤를 살려다 저런 새끼 처음 만나.
이렇게.
술 한잔 먹으면 그 계속 뽑네, 계속
어. 아, 속털이 없네, 속털이.
어, 이러면 한번 봐봐.
뽑아. 아, 저거 저런 징징이다, 아우, 나 저거.
아, 아,
여린 게 아니에요, 등신이야.
야, 진짜 털이 없네, 털이.
칭찬하지 마요, 등신.
어.
아니, 난,
털이 몇 개 없이요. 그냥 억센 털만 있고,
여린 놈을 내가 제일 열해.
아, 열이, 열이.
어, 속털이 없네.
네가 정원이 도와주는.
야, 세창아!
어, 대체 너무
빨리 와라, 이 뺀질이들.
어! 알았어, 천천히 갈
어,
진짜.
거야.
간대, 정원아, 간대.
아이고, 저 뺀질이들.
야, 야, 네가 네가 안 가면 내가 뭐 같은 동네에
네가 한다고?
얼마나 뺀질이, 뺀질이 들인지, 들인지요.
알아.
아이고, 서로, 이거 털 안 뽑으려고.
천천히 좀 갔다 와.
뺀질, 뺀질거려갖고, 결국은 내가 뽑고 있어.
남자가 많은 네가 이겨.
어.
야, 너 근데 엽서 써준 거 알지?
이게 물에 지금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뺐는데, 털을 안 뽑으면 또 안 되잖아. 빨리 뽑아야지.
아니,
그래서 내가 뽑고 있어.
아니, 혼자 얘기하는 거야?
아, 내가 여기도 지금 이거 엄마 여기 백오십만이야 임마.
야! 이 뺀질이야! <laughs> 빨리 와! 저,
벌써 제대로 왔어요 벌써.
아이고, 진짜.
응. 아이고 이거 정말 최전방가 봐. 이거 그렇게 가는 거야. 그렇게 멋있게 보여. 나도 그런 거 나가면 안 돼.
아, 내가
야, 이 뺀질이들, 진짜.
너무 말했어.
야, 세창이는 못 보고 내가 뽑아.
이제, 요로, 요로 앉아.
반 털은 내.
너무 이뻐 여자. 혼자 때도 너무 좋아.
야, 털이, 털이 없어.
야, 다 뽑았네 벌써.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털이 별로 안 나와.
없네.
꼭 하는 거.
얘가 뱀을 잡아먹었디야. 그래갖고, 털이 다 빠졌디야.
그다음에 완전히 저요.
그래갖고, 큰 털밖에 없어, 그지?
이 지 옆에 들어갈 사람
털이, 털이 별로 없어.
안 터지나.
어, 잔털이 없네, 별로.
센 잡아줘. 아까 왜 오지? 어, 하고 전체 다 세 시간, 네 시간 걸려서 와.
야, 근데 자네는 세창이한테 징겨?
와, 오잖아? 가는 날은 내가 해.
아, 내가 해야지.
근데 밤 내려가지고
아, 내가?
당연히.
밥 한 번만
한 살이고.
야, 그, 니네는 어떻게 다 그렇게 뺀질거리냐?
데려다야. 한 번만 데려. 이거 된다.
그지?
응.
어떻게 친구들이 저렇게 빼지고 있는 친구가 됐지?
그니까. 뺀질거리는 줄 알았더니.
아, 동호 안 뺀지지.
한 번도 데려온 적도 없고, 데,
아, 그래요?
의외로 요새 또, 음, 지각하고.
의외로?
아, 요새 쟤 동호 힘들다.
응?
친구들
응.
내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집에 데려오고 데리고
어, 맛있어?
친구들이 아무도 그런 얘기를 안 해.
그런다.
어.
왜냐면, 한 적이 없고. 그런 말 해.
어, 뽀로, 야, 장갑 끼고 와야지.
아니야, 조용히.
아, 너, 아, 너 구경해러 온 거야?
야, 너 이거 세창이 시험이로 생각하고.
아니, 아니, 세상에 안 뽑아. 아, 친구들이 뭐 힘들게 내가 뽑을 수도 있지.
야, 나.
너 봐봐, 이거 서로 있잖아. 뽑아줘야지.
야, 희수야, 털 좀 뽑아.
그럴까?
응.
야, 너도 뽑아봐, 임마.
네, 일어나봐.
응.
내가 해줄게.
해봐야 되는데.
네. 다 뽑았네?
이, 이거, 아니, 아니, 이게, 어차피, 막,
야, 장갑 끼고 와. 열로 앉아, 열로.
아, 이거로 뽑는 거야?
어, 어. 그, 그, 그게 더 잘 뽑혀.
너무 문한 거야.
예. 야, 열로 앉아.
고민단에
언제 뽑아? 언제 뽑아?
또 김선동의 현재는
이거, 아, 니가 언제 뽑아보냐, 털을.
아니, 진짜 하나 얼마나 많이 그래서 그냥, 그냥
내가 야, 근데 이렇게 커, 닭이? 이 닭 맞아? 천년지야?
음, 닭일이야.
뭐, 근데
야, 근데 이게 진,
응. 또 갖고 해봐.
돼지도 냄새를 너무 없어요.
응.
야, 근데 이게, 이게 자꾸
이 다리가 일반 다리가 아닌 거야.
깨끗이 뽑아야 돼요. 먹을 때 안 걸리려고.
이게,
이게 지금 억센 털만 남아있어, 그지?
봐봐.
근데
내가 뽑는 거 봐봐. 이거 다 이제 없앤다.
근데
예,
어떡하려고.
피가 나왔던가?
이거.
이 쥐는 쥐는 뭐라는 줄 아세요?
야, 이게 진짜 터진 거구나.
한 마리 따나오고 더 나오는데
자, 이거 봐.
안 나온다고.
원래 이거 막 집어넣으면 쭉 해지만은, 이게 막 손으로 뽑으려면은, 아유, 엄마도 맨날 이거 닭 한 마리 잡아서 막, 너 먹이려고 얼마나, 아이고,
뱀을 많이 먹으면, 돼지 기러기를 많이 먹으면 얘가
좋지.
예, 지금이야 그냥
자,
장짝을 뛴다.
하면 되지.
뛴다.
네.
아, 지가 잡아먹지. 그러니까 뱀닭이래.
내가, 내가 나, 내가 미쳤어. 얘를 때문에.
그래서 많이 한 세도 좀
닭이 원래 뱀을 먹어, 먹기는.
음,
근데 얘가 지금 털이 없는 거는 밤을 많이 먹어서
음.
음.
털이 빠진 거야.
아, 그나마?
독 때문에, 이게.
독성 때문에, 독 때문에, 뱀독 때문에.
내하고 그러고
옛날에 시골에서 그 뱀닭을 하려면은
이거 많이 어.
응,
야생을 하는 게 아니라 뱀을 잡아서 그 먹이, 먹였거든.
응.
나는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거치, 거치게 당하는 거 처음 봤어.
이게, 이게, 이게
음, 근데 물어봤더니, 본인이 아직
여기 면도기 가지고 보면 안 돼, 이거?
안 돼. 잘려.
게임한다고 해서 친해서 가지고 있는데, 안, 안 간대.
안 되는 게야? 아, 진짜 이거 많이 나네.
누구나
어, 이렇게 거칠게 당하는 건 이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막 다 잘려, 잘리지.
옛날에 막 하고 다녔는데, 몇천 안
이게. 이렇게 만져봐. 난 처음 봤다, 얘.
이게 건강한 닭이라니까.
어, 처음 봤다, 이렇게.
음,
근데 우리가 왜 하는 게야?
너 주려고.
뭐야?
에이 때만
<laughs> 야, 여기.
나, 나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다.
알았어.
그치.
오직 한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가?